자, 여러분 골반 움직이기 쉽지 않으시죠? 하지만 우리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씩 지금 삼십 강 동안 쭉 풀어주고 있어요. 굳어져 있던 골반은 조금 더 풀릴 거고 유연해지니까 다리도 더 쭉쭉 얇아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에서 골반, 골반에서 다리를 많이 움직여주면 허리 통증까지 많이 없어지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골반이 유연해지면 사실 목도 편해져요. 목과 등도 편해져요. 그러니까 내 몸에 뿌리가 굳어져서 아, 이런 데가 다 아팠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골반 스트레칭은 정말 살면서 맨날 맨날 스트레칭은 필수예요. 필수. 그래서 오늘 동작은요, 또 골반 순환 운동을 할 건데, 우리 손목, 팔꿈치, 팔뚝, 어깨 이런 데 움직임은 솔직히 우리가 이렇게 맘만 먹으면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골반은 이렇게 많이 움직여줄 생각을 안 하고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손목, 팔꿈치, 어깨처럼 많이 움직여주는 만큼 우리 골반, 무릎, 발목, 발가락까지 다 살려서 다리의 순환도 돕고 유연해지고 다리도 얇아지고 그리고 여기 등, 허리 통증까지 없애보자 하는 마음으로 골반 스트레칭을 항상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아셨죠? 그래서 우리 이번에는 자, 십구 강에서 골반 이렇게 풀어주는 동작 했잖아요. 이번 동작은 이제 옆구리, 허리까지 풀어줄 수 있는 동작을 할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골반이랑 다리랑 이게 허리랑 이게 다 연결돼 있잖아요. 연결돼 있는데 여기가 빳빳하고 이렇게 굳어져 있고 하면은 과연 여기가 순환이 될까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 여기까지 다 풀어내서 골반 순환에 더 도움이 되는 동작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고 따라해보세요. 다리를 나비 자세로 똑같이 하고, 지난 시간에는 한 발씩 이렇게 이렇게 굴렸는데 이번에는 얘를 이렇게 옆으로 보내실 거예요. 이렇게 하나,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마시고 내쉬면서 넷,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옆구리까지 트위스트 시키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하나 붙였다가 떼고 둘, 셋, 넷, 후, 숨 마시고 펴고 내쉬면서 후 닫아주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다리를 벌렸다가 벌렸다가 접고 그대로 트위스트. 이거 동작 많이 보셨죠? 요게 하나예요. 벌렸다가 앞으로 내려가고 무릎 접어서 둘, 트위스트. 벌렸다가 내려갔다가 돌리고 넷, 어우 시원해. 다섯, 숨을 편하게 하세요. 펴고 내쉬는 숨에 스트레칭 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내쉬는 숨에 이완을 해준다 생각하시면 더 몸이 편해지실 거예요. 꾹, 여섯, 우와, 여덟, 아우 시원해. 아홉, 열. 이렇게 왼쪽 다리 벌렸다가 모았다가 달렸, 다리 벌렸다가 한쪽, 다리 벌렸다가 한쪽, 이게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한 세트 더 해볼게요. 이제 나비 자세에서 손은 편하게 놓고, 너무 손목에 지탱하는 힘이 아프다 하시면 뒤통수 꼭 기대시고 벽에서 붙어서 하시면 돼요. 그 나비 자세에서 여기까지 트위스트 하나. 너무 손이, 손이 너무 무게중심 쏟아지시면 안 돼요. 최대한 등을 끌어올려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러분 이때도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세우고 움직여주시고, 자, 이번엔 다리 벌리고 쭉 내려갔다가 손으로 벽, 손으로 벽이나 이 땅을, 땅을 밀면서 쭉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쭉. 이게 하나예요, 여러분. 왼쪽, 오른쪽. 둘, 아, 셋, 넷. 좀 빡세죠? 어, 시원해. <laughs> 시원하단 말이 계속 나와. 다섯, 옆구리까지 트위스트 하고, 일곱. 어, 움직이니까 막 너무 좋아요. 여덟, 아홉, 열. 신나는 노래 틀어놓고 해도 좋겠죠.